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멸치 10개는 30초간 덮어서 비린내를 없애주고요. 물 1.5리터 부어주겠습니다. 여기에 다시마와 무를 넣어줄게요. 사과껍질 넣으면 기름기를 제거해서 개운하고 깔끔하거든요. 15분간 끓여서 육수를 내주겠습니다. 육수는 800ml 있으면 됩니다. 어묵 300g은 취향껏 잘라주세요. 팽이버섯 한 줌과 청양고추, 홍고추 어슷썰기 해주고요. 표고버섯 2개도 잘라주겠습니다. 대파도 조금 얇게 썰어주세요. 마른 팬에 어묵과 양배추 한 줌 넣어주겠습니다. 소금 5분의 1큰술 넣어서 양배추가 숨이 죽을 정도로 구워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어묵이 쫄깃쫄깃해져요. 여기에 육수 800ml 넣어주고요. 센 불에 5분간만 뚜껑 덮어서 끓여줄게요. 5분 지나서 뚜껑 열고 준비한 채소들 다 넣어주고 2분만 더 끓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쫄깃하고 맛있는 어묵탕 만들어봤습니다. 한 가지 팁만 알고 계시면 정말 맛있는 어묵탕 만들 수 있어요. 어묵은 쫄깃하고 국물은 깔끔합니다. 추운 날 따뜻하게 어묵탕 만들어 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